CJ는 시리즈 최초로 흑인 주인공으로 발매 전 범죄를 다룬 게임에서 흑인이 나온다는 소식 때문에 뻔한 깡패겠네 라는 우려를 받았지만 생각보다 주위 인물과 우애도 끈끈하고 GTA 등장인물치고 성격이 착해서 오히려 좋은 반응을 얻었다. 본편의 CJ는 마른 체형이지만 음식을 자주 먹으면서 운동을 안하면 체중이 늘어나는데 이와 동시에 걸음걸이도 뒤뚱거리는 우스꽝스러운 모션으로 바뀌며 상호작용도 바뀌게 된다. 작중 CJ는 자전거를 탈 수 있는데 자전거에 CJ의 능력치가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다 보니 자전거가 오토바이와 동급 정도의 스피드를 보여주고 자전거 스킬이 늘어날 경우 자전거인가 싶을 정도의 점프력을 볼 수 있다. CJ의 컬트적인 인기 덕분인지 다른 주인공 캐릭터에 CJ로 덮어씌우는 게 일종의 밈이 되어 세키로, 갓 오브 워 같은 게임은 물론 스트레이까지 장르를 떠나 다양한 게임에서 볼 수 있다.